그런데 드디어 통합 홈페이지, 즉 자사몰을 만듭니다. 이번 시즌에 준비된 반해꾸마가 꽤 많았었는데 벌써 품절이 코앞입니다. 각종 꿀팁과 사료, 간식 이벤트가 자주 올라와서 이벤트 맛집으로 유명하더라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해입니다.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은 2024년 7월인데요. 벌써 2024년 중 반년이 지났습니다. 와, 시간 참 빠릅니다. 올해 상반기에도 여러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드디어 알레바 케어가 공식 출시되었고 업그레이드된 집사배송 3.0도 여러분에게 제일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반응이 정말 좋았는데요. 또 미국 AFCO 라벨 변경 및 여러 펫 푸드 관련 주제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봤죠. 마지막으로 참 가슴 아픈 의문의 고양이 집단 사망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아직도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는데 참 답답하고 황망할 뿐입니다. 이렇게 되돌아보니 올 상반기 참 다사다난했네요. 오늘 영상은 우리 반해 2024년 하반기 목표를 알려드리는 겸 겸사겸사 제 근황 이야기도 전하려고 찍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이벤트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드디어 반해가 통합 홈페이지, 즉 자사몰을 만듭니다. 현재 반해 웹사이트가 있긴 한데요. 일부 기능 위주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 통합적인 반해 서비스를 보여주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드디어 통합 홈페이지, 즉 자사몰을 만듭니다. 반해 고유 배송 서비스인 급여량과 음수량 등을 계산해드리는 집사 배송을 위해서는 매번 번거롭게 옵션을 선택하고 작성하셔야 했는데, 이번에 새롭게 개발하는 자사몰은 자동으로 집사 배송이 가능하고 급여량 계산이나 알갱이 맵 확인도 전보다 더 쉽게 만들 예정입니다. 또한 분리돼 있었던 반해 서비스를 한 곳에서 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지금 열심히 좀 기획하고 있거든요. 올 11월에서 12월 정도에 런칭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많은 사랑을 받았던, 받고 있는 고구마 간식 반햇구마, 현재 시즌2 말랑이 버전까지 나왔는데요. 확실히 좀 말랑이스러운가 강아지들의 반응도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번 시즌에 준비된 반해꾸마가 좀 꽤 많았었는데 벌써 품절이 코앞입니다. 이번 반햇구마 시즌3에서는 기존 블루베리, 사과, 딸기 이 세 가지 맛에 추가로 좀 다양하게 맛을 늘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바나나, 시원한 배 등등 여러 과일을 생각 중인데 이건 저희 반해 SNS 채널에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을 예정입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게 또 끝이 아닌데요. 새로운 new 간식도 준비 중입니다. 동결건조 큐브 형태로 좀 기획 중인데 뻔하고 흔하지 않은 좀 건강한 간식을 만들기 위해 여러가지 구상 중이에요. 이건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면 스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반해 인스타그램 채널 있던 것 알고 계셨나요? 반해 유튜브뿐만 아니라 강아지, 고양이와 반려생활을 하면서 꼭 필요한 정보가 담긴 여러 콘텐츠가 반해 인스타그램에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각종 꿀팁과 사료, 간식 이벤트가 자주 올라와서 요즘 이벤트 맛집으로 유명하더라고 하더라고요. 정보도 얻고 이벤트도 참여할 수 있는 반해 인스타그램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저희 반해를 2017년에 처음 시작했고 이제 나름 7년 차인 기업인데요. 그동안의 브랜드 이야기, 해왔던 일 등등을 잘 정리해둔 곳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인스타그램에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반해는 왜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 좀 사료를 고르는지, 어떤 정보를 들으려고 노력하는지 등 다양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올라갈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드디어 메인 이벤트입니다. 2024년 하반기 반해 목표 영상을 보시고 응원이나 당부 혹은 건의사항 등 여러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상품으로는 총 3명의 우리 반쪽이들에게 반해가 준비한 반디 키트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좀 예를 들면 반해꾸마 메론만 <laughs> 만들어주세요, 새로운 간식으로 요거트 동결 큐브 해주세요, 뭐 멍탕으로 만들어주세요 등등 자유롭게 의견 적어주세요. 댓글 쓰신 다음 이벤트 링크 들어가셔서 참여하기까지 누르시면 참여 완료입니다. 오늘은 2024년 반해 간략한 상반기 리뷰와 하반기 목표를 공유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아시겠지만 계속 꾸준히 제가 근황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조금 부끄러움이 많아 라이브는 어렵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라도 여러분과 소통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하나씩 딱 보면서 제가 댓글에 하트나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벤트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이상 마칩니다. 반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